아, 아, 하둘셋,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이공일팔 전시춘저 핵심체크노동법 제십육 개정판 백칠십칠 페이지 제육 절 파견근로자 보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을 추천합니다. 백구십칠 번의 근로자 파견사업 일 번 용어의 정의. 일 번에 근로자 파견이란 파견사업주가 근로자를 고용한 후에 그 고용관계를 유지하면서 근로자 파견 내용, 계약의 내용에 따라 사용사업주의 지위, 영향을 받아 사용사업주를 위한 근로를 종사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. 즉, 고용관계를 맺는 사업주와 일을 시키는 사업주가 다른 근로 형태이다. 반가로 이 번에 근로자 파견사업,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행하는 자. 반가로 삼 번에 파견사업주, 근로자 파견사업을 하는, 행하는 사업주. 반가로 사 번에 사용사업주, 파견사업주와 근로자 파견계약을 맺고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. 반가로 오 번 파견 근로자, 파견사업주가 고용한 근로자로서 근로자 파견의 대상이 되는 자. 이 번에 근로자 파견의 삼자 관계. 네, 이렇게 있고요. 삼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의 허가. 반가로 일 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. 반가로 이 번에 파견사업 허가 유효기간 삼 년. 사 번에 근로자 파견 대상 사업. 반가로 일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을 상시적으로 할 수 있는 업무. 제오 조 일 항. 동그라미 일 번에 제조업의 직접 생산 공정 업무는 파견금지. 동그라미 이 번에 허용업종, 시행령 제이 조에서 정하는 전문업종. 반가로 이 번에 일시적 간헐적인 근로자 파견의 허용. 동그라미 일 번에 출산, 질병, 부상 등으로 결원이 생길 경우이거나 일시적 간헐적으로 인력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. 동그라미 이 번에 근로자 대표와의 사전협의. 백칠십팔 페이지에 반가로 삼 번에 근로자 파견을 절대로 할 수 없는 업무. 동그라미 일 번 건설공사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업무. 동그라미 이 번 직업안정법 제삼십삼 조의 규정에 따라 근로자 공급사업 허가를 받은 지역의 업무. 동그라미 삼 번에 선원법 제삼 조의 규정에 따른 선원의 업무. 동그라미 사 번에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팔 조 규정에 따른 유해하거나 위해한 업무. 동그라미 오 번에 그 밖의 근로자 보호 업무 등을 이유로 근로자 파견 사업의 대상으로서 적절하지 못하다고 인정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업무, 의료인의 업무, 간호조무사의 업무 등. 그 오엑스 지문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가 일 번에 파견 근로자라고 하면 사용사업주가 고용한 근로자로서 근로자 파견의 대상이 되는 자를 말한다. X. 파견 근로자는 사용사업주가 아니라 파견사업주가 고용한 근로자입니다.
여기 부분이 틀렸네요. 양가로 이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의 허가의 유효기간은 이 년이다. X 삼 년으로 합니다. 예. 양가로 삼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은 모든 업무에 대하여 허용된다. X. 제조업의 직접 생산 공정 업무는 원칙적으로 근로자 파견이 허용되지 않으며 건설공사 업무 등은 절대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. 양가로 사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은 제조업의 직접 생산 공정 업무를 대상으로 한다. 이게 X인데요. 만약 이게 되면 다 파견을 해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, 제조업의 직접 생산 공정 업무를 제외하고 전문 지식, 기술 또는 경험 등을 필요로 하는 업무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업무를 대상으로 합니다. 방가로 오 번에 파견 대상 업무가 아니라 하더라도 출산, 질병, 부상 등으로 결원이 생길 경우 또는 일시적 간헐적으로 인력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근로자 파견 사업을 행할 수 있다. 육 번에 건설공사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업무에 대하여 근로자 파견 사업을 행하여서는 아니 된다. 동그라미 맞습니다. 칠 번에 파견 사업주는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고자 할 경우에 근로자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와 성실한 협의를 거쳐야 한다. X. 파견 사업에서 근로자 대표와의 성실 협의를 요하는 것은 제오 조 이 항에 의한 간헐적 일시적인 근로자 파견의 경우이며 제오 조 일 항에서 상시 근로자 파견이 허용되는 업무에 있어서는 근로자 대표와의 성실 협의 의무가 없다고 합니다. 양가로 팔 번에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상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가 아닌 것은 오 번 맞고 사 번이 아닙니다. 예, 좀 빨리 넘어가는데요. 계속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칠십구 페이지에 백구십팔 번 근로자 파견의 제한, 일 번 근로자 파견 기간, 방가로 일 번에 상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업무, 동그라미 일 번에 일 년, 일 년 한도로 연장 가능, 총 이 년을 초과하지 못한다. 동그라미 이 번에 고령자인 파견 근로자는 이 년을 초과하여 근로자 파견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. 방가로 이 번에 특별한 경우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, 동그라미 일 번에 출산, 질병, 부상 등은 그 사유가 객관적으로 명백한 경우, 그 사유의 해소에 필요한 기간. 동그라미 이 번에 일시적 간헐적인 필요가 있는 경우에 삼 월 이내의 기간, 삼 개월 한도로 연장 가능. 이 번에 고용 업무, 방가로 일 번 사용사업주가 다음의 경우에는 해당 파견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여야 한다. 동그라미 일 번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업무에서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, 일시적 간헐적 사용하는 경우는 제외. 동그라미 이 번 파견 금지 업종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, 동그라미 삼 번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를 이 년을 초과하여 계속적으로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, 동그라미 사 번 일시적 간헐적으로 사용하는 기간을 초과하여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.
동그라미 오 번 파견사업 허가를 받지 않은 자로서 근로자 파견의 업무를 제공받은 경우. 반가로 이 번에 동일한 사용사업주가 파견법에서 정한 기간 동안 파견 근로자를 사용한 이상 그 사이에 파견사업주가 교체되었다 하더라도 직접 고용이 간주되고 직접 고용 의무가 인정된다. 반가로 삼 번에 파견 근로자가 명시적인 반대 의사를 표시하거나 천재, 사변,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사업의 계속이 불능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반가로 사 번에 직접 고용된 파견 근로자의 근로조건. 동그라미 일 번 동종 또는 유사 업무를 수행하는 근로자가 있는 경우 그 근로자에게 적용되는 취업규칙 등에서 정하는 근로조건에 의거할 것. 동그라미 이 번에 동종 또는 유사 업무를 수행하는 근로자가 없는 경우에는 당해 파견자와 근로자의 기존의 근로조건의 수준보다 저하돼서는 아니 될 것. 삼 번에 우선고용 노력 의무. 사용 사업주는 파견 근로를 사용하고 있는 업무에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당해 근로자를 우선적으로 고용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. 사 번에 근로자 파견 시기의 제한. 반가로 일 번에 쟁의행위 중인 사업장. 반가로 이 번에 경영상의 이유에 의한 해고를 한 사업장. 동그라미 일 번에 정리해고를 한 사업장은 이 년간 정리해고의 업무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할 수 없다. 백팔십 페이지. 동그라미 이 번에 다만 근로자 대표의 동의를 얻은 경우에는 정리해고 후 유월이 경과한 후 그 업무를 파견 근로자를 사용할 수 있다. 양가로 일 번에 고령자인 파견 근로자에 대하여 이 년을 초과하여 근로자 파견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. 동그라미. 양가로 이 번에 임시적 간헐적 파견의 경우에는 파견 기간을 유월을 초과하지 못한다. 다만 그 사유가 해소되지 아니하고 파견사업주, 사용사업주, 파견근로자 간의 합의가 있는 경우에는 이에 한하여 유월의 범위 안에서 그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. X. 각각 유월이 아니라 삼월입니다. 예. 삼월을 초과하지 못하고 삼월을 초과하지 못하고. 양가로 삼 번에 사용사업주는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고 있는 업무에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고자, 고용하고자 하는 경우에 당해 파견 근로자를 우선적으로 고용하여야 한다. 고용하도록 노력하여야 하죠. 양가로 사 번에 사용사업주가 이 년을 초과하여 계속적으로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년의 기간이 만료된 날에 다음 날부터 파견 근로자를 고용한 것으로 본다. X. 고용한 것으로 본다가 아니라 직접 고용하여야 한다입니다. 양가로 오 번에 파견 근로자의 육아휴직 기간은 파견 근로자 파견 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동그라미 오 번에 남녀고용평등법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 오 항에 따라서 맞, 맞습니다. 양가로 육 번. 파견사업주는 쟁의행위 중인 사업장에 그 쟁의행위로 중단된 업무의 수행을 위하여 근로자를 파견하여서는 아니 된다. 동그라미. 동그라미 칠 번에 누구든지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 규정에 의한 경영상의 이유에 의한 해고를 한 후 이 년이 경과하기 전에는 당해 업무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. 동그라미.
그 다음에 양가로 팔 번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후라도 근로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삼월이 경과하면 파견 근로자를 사용할 수 있다. X. 삼월이 아니라 유월이다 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